오늘은 어린이날, 웃음 가득 기쁨 가득 어린이날, 온 세상에 밝은 마음 함께 만들어 나가요.
자, 이제 우리미 눈 떠요. 자, 가져가요.
내가 알겠어요.
자, 두림이 눈 뜨면 안 돼. 자, 두림이 하나, 둘, 셋. 눈 떠요. 아, 두림이 거. 그 옆에 세워놔, 이제. 하림이, 이제 하림이 거 받을 거야.
두보이.
하림이 눈 뜨지 말고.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림이 눈 떠요. 갑옷. 자, 여기 선물, 선물 하나씩 들고 사진 한번 찍자. 일로 와, 앉아봐.
내가 찾은
두림이도 앉아.
아, 가보지다. 아, 내가 카드래요.
어, 거기 앉아. 야, 아빠 한번 봐봐.
가보지다.
아빠 한번 봐봐. 어, 우리미도 엄마한테 얘기, 한마디씩 해. 엄마 고맙다고.
엄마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빠는.
아빠 고마워요. 아빠 고마워요.
어, 어, 어린이날 재밌게 놀아. 어.
어, 어, 바나나 치킨이요. 와, 바나나 치킨! 이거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어, 바나나 치킨 주세요. 아니, 미안해. 야! <laughs> 잘못 끼웠나봐. 야. 딸기 지금. 그래? 나 기관지보이 해줘. 나 자동차예요.
다리 꼬지 마요.
너무 아니지?
우리만 여기 봐, 슈퍼잭 생각해요.
보일까?
슈퍼잭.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우림,
장우인, 장두인, 장하리, 장하리입니다.
장두림, 장하림 입니다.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항상 항상 가지주시고
잘 가르쳐 주셔서
잘 가르쳐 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 예배드리고 싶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 예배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보고 싶어요.
선생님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아유. 하나님 안녕하세요. 장도임입니다. 하나님 함께하고 싶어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안녕. 하나님 안녕하세요. 장도임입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으아! 으아! 어, 뭐였지? 어, 그게, 어, 뭐였지?
선생님 안녕하세요부터.
아트나님 안녕하세요. 전 장우임 칙칙한 장우임입니다. 장우임입니다. 문어요. 어, 어, 코로나 바이브 없어서 도서관 가, 어, 교회 가고 싶습니다. 사랑해요.
응.
아!
그 놔두, 그 놔두. 어, 물 한 번 마. 어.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바람입니다. 사랑해요. 있다는 거의 모두 축축이 아연입니다. 그리고 모두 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우와, 하림이 것도.
아,
음, 멋져요. 빠르게 또 갈 수 있어요? 우와, 두림이 거. 앞으로 고! 하나씩 눌러야 될걸? 같이 누르면 뭐, 걔가 못 움직여.
응? 어, 문 열렸다 닫혀?
아, 아, 지구, 여보, 예,
자, 좀 더 힘내서. 좀 더 세게. 그렇지. 그렇지. 더 앞으로. 그렇지. 더 세게. 좀 밀어줄까? 자, 출발. 이제 가자.
다 끝났어요.
어, 다 끝났네.
지구가 타양 녹는 것 같아.
어이구.
나, 나, 나는 이쪽.
어? 이거 뭐.
아니, 이쪽. 아, 나 줘. 아니. 난 이쪽. 아. 아니, 이쪽. 이거 다 먹고 저기 가자.
응?
저긴 뭐가 있는지 궁금해.
그래, 한번 가보자.
아빠, 아빠 나 줘. 아빠, 저기 떨어졌어요.
뭐 떨어졌어?
근데 통달탕을 왜 타용 녹아요?
설탕이라서 입에 사르르 녹는 것 같아.
설탕?
응, 이게 설탕이야.
뭐, 이거, 이거 뭐예요? 아, 나, 나 조금, 나, 나 안 먹어봤, 나, 안 먹었으니까. 나도 안 먹었어. 음, 나도. 안 돼. 안 돼, 내 포켓이야. 아빠, 이게 자기 거예요. 그럼 같이 노는 건데.
그래, 하리마 같이 노는 거야.
음, 그럼 누가 나는 포켓 빌려주세요.
누가 우리미 포크레인 빌려줄 사람?
음, 아, 이거 신기하다. 어, 트럭이 숲이 됐네, 숲. 이름 집에 안 돼? 가자! 가만히 있어! 알겠어.
고기 잡아?
어, 애들이 잡는 거 좋아하긴 해.
어이구.
아저씨라고요!
구급차? 저기 갔어. 구급차 소리가 나다 갔어. 구급차 소리 나지?
어? 너 그거 사고 안 나야?
응, 나 갔어.
그거 사줄 말고.
네, 눈이 내리, 내리는 것 같아요.
네.
그거 아니야? 어, 고마워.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봐. 아, 좋아요. 이렇게 좋아.
고마워요.
아빠 이거 봐요. 여기서 뛰어준다.
그림아, 너 킥보드 안 갖고 왔냐?
아, 아!
어이구, 조심조심. 어, 천천히 올라가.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저기 앞으로. 아니, 아니, 빨리.
뭐야, 바다.
아니야, 저 앞에. 저기가 킥보드 타는 그 경기장이에요. 저 앞으로 가세요.
아빠, 이제 봐봐요, 이제.
어, 사람들 엄청 많죠?
아빠, 이제 보여, 보여.
어, 봤어, 봤어.
저기 소풍 왔어.
어, 소풍 왔지. 우리도 내일, 야, 보물지도 잘 챙겨. 도와줄까요? 이거? 어, 뭐, 모르겠어. 어휴, 점프. 거기 보물이 있어? 아니면 거기 물 떨어진다.
왜 거기 또 길이 있었어? 엄청 재밌어요? 그래, 조심해서 올라가. 야, 우리마 보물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엄청, 엄청 높은데? 하림아, 거기 어디가? 거기 어딜 가? 야, 우리마 너 조심해. 하림아, 거기는 흡연 장소에 이쪽으로 오세요.
믿음은 바깥중에 것들의 식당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의 이었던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일 절 이 절 말씀.
일 절.
아멘.
여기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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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믿음은 믿음은 자는 것들의 목소리가 나, 너, 너무 작아서 저기 하나도 안 들려.
야, 엄마는 안 하고 두림이 목소리 따라해.
두림이 목소리를 들어, 두림이 목소리.
엄마는 안 할 거야. 두림이는 외웠잖아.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이쪽으로 여기 봐봐요. 시작.
믿음은 자는 것들의 식당이요.
믿음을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네. 증거니
인간이 이었다.
선진들이 이로써
선진들 이었다.
이었다.
증거를 증거를 받, 받았습니다.
증거를
아멘. 뭐야?
얻었느니라.
어?
다시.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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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봐.
아랑은이야. 아, 아, 싫어.
알았어. 한 번만. 아이스크림 녹아. 빨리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해, 한 번.
다시.
응.
엄마 손동작 다시 따라해봐. 엄마 서서 할게. 봐봐. 여기 보세요. 두림아. 크게 시. 이거 믿음이 못하는 거. 하림아, 엄마 따라해.
미, 너, 미, 믿으면 난 초박만, 난, 나는 주초박.
엄마 따라해, 이제. 쉿.
아, 아니, 내가 수, 나 수박박.
아니 난
알았어. 거기서 이제 두림아, 두림아, 너가 큰 소리로 해.
공중제 수박박. 아니, 같이.
알았지?
다 막이에요.
응. 큰 소리로 해. 엄마 따라해. 시작.
믿음을 사는 것들의 식당이에요.
믿음을 어때?
식당이요. 식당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 증거요.
어때? 증거야.
선진들 이었다
지금
암 증거를 아담만이야.
어떤
십일 터 십일 장 십일 십일 장 십일 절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
일 절.
이제 즐겁게 아니
한번 드리면 그냥 쓰기만 해봐. 엄마 따라 해봐. 이거 아까 하더만.
진짜 여러분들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너도 그렇게 하자.
아, 나와주세요.
봐봐. 두림이 옆에서. 두림이 옆에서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거, 이거 하면은 전도사님 아이스크림 준다.
음, 티마 티천드 놔주세요.
저, 너
티미턴드 할미턴드 누가 좋아하지? 아니 두미턴드 할미턴드가 어?
아, 같이 나가야 돼? 두림이가 알려주면 되겠다.
그냥 할미턴드 시작합니다. 깨물 우등탕은 도둑게임입니다. 도둑게임은 네모난 걸 던져도 왼쪽으로 가면 안 되고 앞에 쪽으로 가야 한다. 그럼 준비 시작합니다. 네모 배터기는 잘하는 것들의 식당이요. 보지 않는 것지의 증거니. 아빠 뭐야? 아빠가 뭐야? 이것도 증거요. 어떤 십일 터 십일 장 십이 절 일 절 말씀 아멘. 어, 한 번만 더 하자.
어, 이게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어, 아빠 잡아줄게. 우리 아빠 잡고 있어, 먹어.
맛있다.
맛있어?
막도 이거 사주세요.
또 사줘?
아빠 놔줘요. 나는 아빠 얘네에게 해줘요.
옛날 얘기 아빠 지금 옛날 얘기 할 시간이 없잖아.
왜요?
아빠가 지금 바쁘잖아.
꽁하고 꽁하고
하림이 걸린 것 같은데?
아니, 저는 꾹꾹
한 번씩 해봐, 꼭꼭 숨어라도. 우림이, 하림이 꼭꼭. 우림아, 야, 우림아. 형 거 줘야지. 장우림.
만지면 안 돼? 우리만 만지면 안 돼? 어?
안 나 무게 빼는데.
그래.
엄마 뭐야?
하니까는 안 한다잖아. 야, 이제 가자.
그러면 나 맥주도 안 돼. 안 돼.
에이구, 싸우면 안 되지. 공주님, 어느 나라 공주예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조선에서 왔나요? 조선, 조선족이에요?
여기 봄이 있습니다. 어디가 왕비가 실수해. 아빠, 내 카드 보여줘야죠.
아저씨는 한양에서 왔어요?
아니, 백화점.
빨리 구렁이 잡아요. 구렁이.
어?
구렁이 화살로.
과거 보러 갈 거예요?
선비님, 한양에 과거 시험 보러 가죠.
아니, 아, 아, 야, 그게 아니.
어? 도련님은 어디서 왔어요?
아니, 나는 안 간대.
왕자예요? 아, 왕자, 왕궁에서 왔군요. 이, 그러면 공주님이에요, 이분은?
버무리면 돼요?
네, 지금 결혼하고 있죠.
아저씨 시험 보러 가야죠. 빨리 공, 공부해요.
어, 아, 아니, 아니, 저 이름이에요.
왕자님,
왕자님.
깨질 뻔했네. 공격하지 마. 공격? 공격? 야!
우리말 여기서 해.